아이고야, 이거 봐라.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다 뜯어야 된다.
뭘 아이고야. 예수님 생일이다. 예수님 생일.
예수님.
예수님 생일.
아니, 우리 할아버지 된 거야.
알았어. 그래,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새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아버지 축하합니다.
한번 더 해볼래.
한 번 더, 한 번 더 누구 이번에.
알았어, 한 번 더.
아니, 이제 할머니.
할머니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아버지 아니야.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머리.
엄마 돈까스 먹어.
여기 돈까스 맛있다, 윤혜. 엄마 돈까스.
이거 보육구이는 뭐야?
맛이 어때요?
왜 도?
할아버지 다 고장났다고 얘기해야지.
이거 차?
아줌마가 아저씨가 착착 알아서 한다, 둘이서.
코끼리 얘기 있잖아. 엄마 가요.
어디? 아, 어.
뭐야, 무서워.
미지에 대박. 미지.
왜 물이 나오지? 이렇게 추운데도 물이 있어?
들어와, 빨리 와.
가족은 안 된다 그랬어. 팔에.
아, 차가.
차갑지.
옛날 군대 생활할 때 먹던 방이다 이게. 어? 스타일이다 옛날 흑백 그 어?
잘 나왔다. 우와, 되게 좋네. 우와.
저게 묵호등대야. 저기 있잖아, 저기 여기 저 밑에도 있고 두 개.
그 사람들 아까 전에 내가
와, 여기 한번 가.
와, 여기 멋있다, 세나.
그래도 우리 이거 한번 타보고 싶다. 밤이다.
아리지 아리.
아, 아니, 밤 있어요.
아리 거기 있어. 내릴 거야?
세나 여기가 펜션이다.
아, 그래?
좋다, 야. 말도 안 들어.
아니 저기 view가 좋다.
이렇게 돼. 봐봐. 서순이 살 빼면 그렇게 돼. 봐봐. 와! 아!
아, 날씬하다.
이렇게 해도 뚱뚱한데.
한기범이 됐다. 한기범이. 한기범.
오.
<laughs> 아, 우리 할아버지.
와!
윤호, 아이고 윤호 왜 이렇게 커졌어?
와, 윤호 진짜 크다.
윤호 왜 이렇게 커졌어?
윤호.
어디?
또 작아졌는데 와서 별로 안 크셔.
커졌다고.
아니야, 작아진다. 작아졌다.
뚱뚱해졌다.
뚱뚱.
아이고 우리 윤호 커졌다.
오.
할아버지 나네졌다.
저 옆에가.
아니,
아니, 안 보여.
우와, 윤혜 산타 할아버지.
우리가 돌아가지고 왔어.
아니야, 우리는 일로 왔고. 저기가 이벤트 취소간다고.
오, 내려간다. 오, 무섭다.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다.
엄마도 여기 타.
여기 타래.
우리 다 못할 것 같은데, 윤아? 윤아, 무슨 맛이야? 맛있어?
윤호야, 무슨 맛이야?
왜 삽으로 먹어요?
두 개?
오, 조개.
<laughs> 내가 이겼다.
조개. 엄마, 조개구이.
조개구이가 어디에 있어?
윤호야, 따라하지 마.
조개구이.
엄마가 했잖아, 조개구이.
<laughs> 조개?
해야지, 윤호 차례.
조나무?
조나무가 어딨어요? <laughs>
<laughs>
엄마, 조기.
조기가 어디에 있나요? <laughs>
윤호야, 조상, 조상.
조기, 너 맨날 먹는 생선이 조기잖아.
윤호야, 조상.
조기? 고기. <laughs>
그거는 고로 시작하는 거야, 고.
고여 시작하는 거 있나, 고기. 여기 가방이야.
딱 맞네, 진짜.
밤하늘에 저 있어도 너한테 줄래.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아직 미워 안 끝나고 애지고 싶어. 그래서 앵가도 떠나지 마와줘.
사랑해.
아마 사랑해.
땅꾸 누나가 엄청 많이 보내줬는데. 땅꾸 누나가 카드도 보내줬네, 윤호.
이거 아니 이거 땅꾸 누나야 고마워. 우리 이거 찾아볼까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우와. 윤호 너무 빨리 찾는 거 아니에요?
이거 찾아볼까?
그래, 그래. 그거 어디 있는데?
이거 찾아보자.
그래, 그래. 어디 있는데?
이것도 찾아봐 고양이.
천천히 가. 에이, 천천히 가. 그럼 엄마 타볼래?
엄마가 타면은
아니, 엄마 이렇게 타.
부서지지.
아니, 엄마 타봐. 내가 여기 안 돼.
<laughs>
이거 입어야 돼. 이거 입어.
그 할머니 옷 아니야?
<laughs>
그거는 윤호 거가 아니지 않아?
아니, 나 잠깐 입고.
어.
<laughs> 나 예쁘지?
에이, 그게 뭐야.
<laughs> 아, 이거 안 예쁘지? 아, 나 예쁘지?
<laughs> 뭐야?
<laughs> 꽉 잡았어. 아, 아, 아,
뭐해?
아, 재밌어. 재밌어.
어지럽지, 윤호야?
이렇게 해서 땅땅땅 하자. 딱, 딱, 딱 놓고. 에? 자동으로. 자동으로 됐어. 자동으로. 자동으로 됐어. 아, 나 사진 찍어볼래.
어, 잠깐만.
에?
이거 비싼 거예요?
차가워요, 아버님.
네, 이거 비싼 거예요?
차가워요.
차고요. 조금 있으면 안 차가워져요.
차가워.
처음에만 그래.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꼴딱 못 주게, 꼴딱 안 해주게.
아, 아니, 우리 얼굴 했잖아.